사랑이 많은 네.
아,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정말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펼 수 있는 주님, 이 시간도 주님 홀로 영광 받는 시간 뒤를 기대하며 귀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요한복음 어, 어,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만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했다는 것을 알아라. 만일 너희가 세상에 속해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기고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내가 세상에서 너희를 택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높지 않다고 한 말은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했으니 너희도 핍박할 것이요. 사람들이 내 말을 지켰으니 너희의 말도 지킬 것이다. 그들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믿는다는 이유로 이런 모든 일들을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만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죄가 없겠지만 그들은 이제 자기 죄를 변명할 길이 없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도 미워한다. 내가 만일 아무도 행하지 못한 일을 그들 가운데서 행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런데 이제는 그들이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와 내 아버지를 미워했다. 그러나 이것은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것을 이루려는 것이다. 그들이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다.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이렇게 어떤 그림이 보인다면 목사님 여기 지금 게라지에 와서 게라지 뒤에 지금 많이 어 그 해 보이죠?
음,
다들 자고 있어서 좀 게라지 와서 좀 그렇네요.
음.
음, 어, 오늘 어, 주님은 정말 우리한테 왜 이런 그림 보여준다면 어떤 그림 보여준다면 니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은 음, 다 이렇게 들리지 돼요. 그래서 어, 예수님은 세상에 속하지 않으니까 세상에 나를 미워할 수밖에 없고 가정에서도 좋고 어, 뭐 어디서 좋고 이 세상 속하지 않으니까 그분들 너를 미워하는 건 당연한 일이고 어, 거기서 또 그 영향을 받아서 좌우지하는 것보다 그분들은 나를 미워하니까 나를 너희들 택했으니까 당연히 너를 이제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마라. 음, 내가 하나님이다. 나의 아버지는 음, 하나님이시니 그래서 음, 분명히 나를 미워하니까 너희들도 미워할 수밖에 없어. 음, 그래서 음, 이분들은 하느님이 예수 이 땅에 보내신 건지 누군지 모르니까 이제 형성수술 계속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제 자신이 이제 발견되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하느님인 줄 모르고 아버지가 이 땅에 보내신 지 이거 모르면 계속 우리가 위신자로 살아가는 너무 가짜로 살아가지. 진짜 그분을 우리가 이 세상 속한 사람 아니고 정말 깊은 내면에서 알았다면 그분이 한마디 말씀을 오늘도 정말 주님 앞에서 진정으로 나의 주님을 모시고 어, 그 말씀으로 정말 음, 한마디 말씀을 받고 나아가는 이 하루를 어, 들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받은 말씀 있다 하면서 음, 또 가면서 잊어버리고 또 세상에 영향받고 막 온데 간데 없어. 막 어찌돼 심지어 세상 사는 사람보다 못할 때가 너무 많아. 저는 자신이 발견돼요. 어디 보면 저분들이 훨씬 나보다 나아. 뭐, 뭐 도덕성 세상적이라도 그 하는데 그래서 오늘 이 심각성이 주님이 다시 한번 음, 정말 성령을 임하면 성령을 구하면 오늘 이 하루도 뒤지어지는 하루지. 그죠? 영혼들 이 많은 붙여주는데 하나하나 다 이렇게 정말 이 세상 속하지 않으면 하는 행동 사랑밖에 없지요, 단기. 어, 계속 우리 어제도 사랑을 이래 얘기했지만 어, 주님은 오늘도 어, 네가 지금 오늘 세상 사람 속에 있느냐 아니면 음, 하나라 속에 있느냐. 네 세, 세상 속에 음, 속하면 세상 사람은 너 미워하지 않지만 네가 하나를 속하면 오늘도 너를 미워할 수밖에 없다. 담대하라. 그래밖에 안 들리네 오늘. <laughs> 네. 잠깐만요, 목사님 잠깐만. 음. 네.
음. 예수님 미워하는 사람이 나야, 나.
음. 야, 이렇게 참 한마디 끝나지? 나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인정을 안 해요.
음, 맞아.
예수님은 우리를 계속 뭐라고 하냐면 죄인이라고 그래, 죄인. 근데 그 말이 듣기 싫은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음, 음,
오늘 내 생각이 잘못됐다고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시고 있는데, 아니야, 이 예수님의 말씀이 나에게는 별 도움이 안 돼, 필요 없어 하면서 예수님을 맨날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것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음.
나도 예수님을 인정을 안 하는데
누구를 전한단 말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뭐 오죽하겠어요?
와, 음,
우리는 입으로 인정만 할 뿐이지 속아지는
아, 똑같아.
다른 사람이나 내나 똑같아.
어떻게 보면 솔직히 상대방보다 못하는 게 발견이 되더라고. 못해요. 이렇게 탁 대화다 보면 음, 그 느낌이 많이 있어.
그러니까 바울은 누구와 싸웠냐면 자기와 싸운 거예요, 자기와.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누구였나니까 자기라는 게 자기. 그래서 이 악을 누가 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냐. 그걸 해주신 분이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할렐루야.
나로 출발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죄가 있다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 성경을 내가 보면서 왜 하나님이 죽으셨나 한번 고민해봐, 고민. 왜 하나님이 죽으셨나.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자리에 사는 거예요, 하나님 자리에.
음,
그럼 하나님 자리에 안 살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살아주시면 뭐예요? 예수님처럼 저들의 죄를 나에게 돌려달라고 죽는 거예요.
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죽이는 사람들이 살아나요, 죽이는 사람. 사실은 이 핍박하던 사람들이 제일 먼저 초대교회 성도가 돼요. 거기에서 뭐 이기고 싸우자가 아니에요. 너는 뭐요? 내가 저들이 나를 죽이려고 할 때 나는 뭐냐고. 그 죽임, 그들의 침뱉음과 그 조롱을 다 안고 죽었단 말이야. 죽었다. 그때 너가 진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거야, 증인이. 어중간하게 내가 맨날 핍박받았다, 섭섭하다 해서 자기 발견은 안 되고 자기 문제인데.
맞아.
하나님 자리에 살면서 너희들 하나님 자리에 산다니까. 그러니까 더, 어?
참 끈질기게 보면 맞아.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실패하는 게 예수님은 내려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너희들만 죄인이 아니야. 나도 죄인입니다 하면서 죄인의 자리에서 죽으신 거예요. 맞아. 나 정말 몰라. 아무것도 몰라. 나 정말 나도 가정.
음,
어떻게 넌 그래 잘하니? 난 벌레야, 벌레. 난 날마다 죽어야 되는 존재야. 나는 오늘도 나와 싸우고 있어, 나와.
음,
뭐 이러면 더 낮아져야지. 뭐 욕하면은, 아, 니 그 정도밖에 나는 괴물이야, 괴물.
음,
정말 주님이 오늘 말씀하실 때 거기서 내가 안 내려와야 돼. 그 말씀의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나는. 우리 예수님은 그 말씀의 자리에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면서 하나님 죽이신 게 하나님이 거기에서 사람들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음. 우리 인간들은
그 십자가 자리에서 안 내려와가지고 자꾸 뭐 다른 거로 뭐 백날 설명해봤자 그거 보고 사람들이 안 바뀌어. 요나의 표적 외에는 안 바뀐다고. 내가 진짜 주님의 자리에 뭘 모셔놓고 사냐 말이야, 뭘. 내 감정, 내 지식, 뭐 내, 결국에 나잖아, 나.
맞아. 내 오해, 내 상처받고 저번에
그러니까 바벨탑은 뭐냐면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 이름의 자리만큼 우리도 좀 영광 받아야 돼, 내 영광. 근데 우리 예수님은 영광의 십자가가 뭐예요? 하나님 자리에 내가 머무르는 거, 하나님 임재가 있다, 하나님 임재.
예수님이 살아계시는데 뭘 책을 보고 뭐 하고 그래. 예수님하고 대화하면 바로 답이 나오지.
음,
다 죽어 있는 거지, 죽어 있는 거.
음,
예수님 죽어 있다니까?
음,
우리는 성경에서는 하나님 우리는 죽었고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신다 하는데 우리는 살아있고 예수님은 항상 언제나 뭐 할 때마다 죽어 있.
음. 이거 있어.
이게 안 믿는 거지.
맞아.
우상이지, 우상. 우리는 지금 종교를 믿고 있어요, 종교를.
음.
정말 살아계신 분이고 내가 죽어 있고 그분으로 인해서 살았다면 이십사 시간 내 배에서 생수가 넘치는 거예요, 내 배에서.
음, 할렐루야. 음,
오선교사를 위해서 걱정하지 마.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고 죽으러 가는 걸 보면서 울지 마. 네 꼬라지나 알아라는 게 네 꼬라지나.
음,
하나님이 왜 하늘 보좌에 못 데리고 가셔? 너 살리려고 지금 남겨놓은 거야, 남겨놓은 거. 제발 껍데기로 배우지 말고 정말 내가 없는 삶을 살고 있냐니까. 자기는 부인한데 그게 내가 어디 있고, 자기가 십자가의 자리에 있는데 내가 어디 있고, 내가 없잖아, 내가.
음.
그럼 거기 뭐만 있어요? 말씀만 다스리고 있다는 게 말씀만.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삶이 뭐요? 정인의 삶이야, 정인의 삶. 하나님 오늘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 영광 받으시겠네. 내가 예수님을 날마다 죽이는 자리에 살았어요. 오늘 말씀의 통치를 한마디 말씀을 주세요. 그럼 한마디만 주시겠어?
정말 주세요.
계속 그분의 입으로부터 난 말씀으로 사는 거지, 말씀.
음,
이게 진짜가 돼야 돼, 진짜가. 예수님이 저들의 문제 때문에 본인이 하나님의 자리에서 살기 위해서 밤새도 저 문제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야. 그 집안의 문제가 아니야. 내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 누구신지 못 보여주는 거야, 못 보여.
맞아. 맞아.
예수님은 말씀에 죽임 당했어, 말씀.
음,
유대인이 죽인 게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죽어버렸어, 말씀에.
음, 음.
우리는 뭐에 목숨을 거냐고, 뭐에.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 걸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 이루어지면 돼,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 오성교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면 그냥 그거로 영광이야, 건강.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만 이루어지면 돼. 뭐 내가 그분을 자랑하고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그냥 아멘 하고 그, 그 다음날 또 헤어지면 또 딴소리 하고 있어. 성전에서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 믿습니다 이래놓고는 거기서 딱 떠나면은 그 다음날 하나님 안 계셔. 또 자기로 살아, 자기로. 항상 있는 말씀이 아니야. 일주일에 한 번 있는 말씀, 예배 시간에 있는 말씀. 이게, 이게 성과 속이 부, 구분되어 있는 어? 형식만 지키는 사람들.
음,
하나님 말씀이 이끌지 않고 있다면 그 사람은 주님이 누군지도 몰라요.
음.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 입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말씀.
가만히, 음.
성령의 인도는 늘 말씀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뭐라 하시나 해야 되는데 저 사람 말에 뭐 상처받았다, 섭섭하다, 뭐 하나님 저 사람 왜 저래요?
음.
저 사람 왜 저래요? 주님이 뭐 살아준다고 하는데 보여주지를 못하는 나 때문이구나.
나 제일 그 할 때는 사람이 뭐 상처도 좋고 이것도 다 좋은데, 어, 제가 같은 경우는 발견한 것보다만, 어, 이렇게 뭐 예수 모르면 이제 본인 생각으로 막 사람을 지 좋은 유익만 딱 빼나고 할 때, 이 오해할 때, 왜 이런 말을 이래 할 때, 상대방 들을 때는, 그분 들을 때는, 아, 이분 말만 듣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왜 원인이 왜 그토록 목사님 싫어하잖아. 모르면서 자꾸 가르치라 하는, 이 얼마나 가는. 근데 이런 거는 너무 많이 들어가. 알지? 누구 가르치라 한 거 알고 아주 이제 그 하는데, 본인이 예를 들어서 누가 와서 나한테 막 물어보고 질문 던지고 막 이렇게 할 때는 나는 그게 이제 또 내 힘을 더 가다 보니까 좋을 때, 어,
하나님이 나를 보라고 나를. 어?
음, 그래
우리 안양선 교사는 뭐 내한테 배울 때 처음에 안 그랬어요? 그 다 그게 어, 이 안에 마귀가 꽉 잡고 있어가지고 견 못 발견을 하는 거지.
같이 이게 다 있어. 음,
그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거에서 더 영향을 받는 사람들 아니야.
아,
저 사람이 저런 건 당연한 거야, 저 사람이. 이 사람이 저런 건 당연한 거야.
음, 근데
나도 오늘 주님이 터치 안 해주시면 또 마귀질하고 살아.
음,
그래서 나는 주님 없이는
그렇게 사람들이 사람들이 확실히 맞아. 성경대로 내 자신 발견하고 내 꼬라지가 다 드러날 때는 사람들이 이제 다가가. 음, 위신자든 어찌하든 자꾸 내가 된 줄 알고 이러다 보면 사람들 아, 그래 니 잘났다 하면 그 말이 안 들어가. 그게 확실히 맞아. <laughs> 제가 그 말이 요새 많이 경험하고 있어. 뭐 하다 보면 또 잘난 건 하나는 또 없는데 자꾸 잘난 척한 그 느낌이 딱 오더라고. 그런데 그 말이 들어갈까? 딱 표정 보면 안 돼. 내가 정말 자신의 꼬라지가 똥이다 할 때 그분들 귀에 들어가지. 이게 오늘 목사님 정확하게 어저께 내가 우리 살면서도 이게 딱 느끼죠. 음,
주님의 말씀이 예?
음. 네.
오늘도 나를 다스리고 있느냐.
음,
그게 집중하면 돼요.
네.
음,
세상이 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음,
<clears throat> 정말 네가 주님으로 살, 살고 있냐, 이 살.
음,
오성 교사님이 주님으로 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주님 보여주시는 그 들려주시는 게, 어? 뭐 어떤 것 이야기라도 다 소화가 되잖아.
음, 음,
주님이 보여주시고 들려.
음,
오늘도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살게 해주세요.
음. 아멘.
기도해 주세요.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정말 한마디 말씀 앞에 죽는 하루 되기를 기대하면 귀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